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제가 그 독립영화극장에서 영화 한 편을 보면서 어, 좀 놀라운 소식을 하나 알게 돼서, 아, 제가 평소에 굉장히 음악을 많이 듣고 좋아했던 음악가 류이치 사카모토가 금년 삼월, 삼월 달에 어, 지병으로 칠십일 세에 사망했다는 그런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본 영화는 원래 이 괴물이라는 영화로 어, 고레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입니다. 어, 뭐 저도 이제 뭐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이라서 그냥 그 사람의 작품을 보고 그냥 알 뿐이지 제가 뭐 전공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체계적으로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어, 이 고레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 다수 작품이 어, 좀 뭔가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 이 이제 감독을 보고 영화를 본 겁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이 주인공 중에 이 꼬마애가 <clears throat> 엄청 이제 그 좀 짜증나는 그런 행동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 그 요즘 일본 영화가 왜 옛날 같지 않나 또 이러면서 약간 이제 막 좀 인내, 이 감독을 믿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이제 보고 있었죠. 그런데 뭐 역시 끝까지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뭐 굉장히 잘 만들어진 작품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이제 자막이 올라가는데 이, 이 영화 음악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디서 많이 듣던 그런, 아, 이게 지금 배경음악을 틀어놔가지고 어디서 많이 듣던 선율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음악도 굉장히 잔잔하면서 여-, 영상미가 굉장히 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역시 감독, 히로카즈 감독 영화는 믿고 볼만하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들-, 들더라고요, 마지막에는. 근데 마지막에 이제 자막이 올라가는데 어, 이게 류이치 사카모토를 뭐 기리며 이런 자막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분이 내가 알기로 연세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돌아가셨단 말인가? 그리고 인터넷을 그 자리에서 좀 검색을 해봤더니까 어, 금년 삼월 달에, 어, 좀 지병으로, 어, 돌아가신 걸로 나오더라고요. 아, 저로서는 참 뭐 애석한 뉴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류이치 사카모토라는 음악가를 알게, 알게 된 것은 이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에 제가 중학교 때인가 이 영화를 여기 이제 극장에서 본 것 같아요. 지금은 극장이 없어진 극장인데 아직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이 마지막 황제 푸이에서 비가 막 내리는데 이제 그 이렇게 내리는 장면, 거기서 이제 그 만, 그 일본의 마지막, 아, 참, 중국의 그 마지막 황제 그 푸이가 일본이 이제 꼬드겨 가지고 만주국을 건설하죠. 그 괴뢰 정부인데 일본이 굉장히 이제 나쁜 역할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거, 그럼에도 류이치 사카모토는 이제 그 영화의 영화 음악을 제작한 거죠. 그리고 뭐 남한산성이라는, 어, 우리 한국 영화에도 참여를 하시고 뭐 상당한 저력 있는 음악가셨죠.
그 특히 철도원 같은 영화도 사실 이게 일본의 어떤 그런 획일적인 그 뭐라 그러죠? 그, 어, 어떤 집단주의랄까? 개인의 어떤 행복을, 개인의 그 어떤 삶을 어, 중요하지 않고 어떤 집단을 우선시하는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어, 비판의 그런 내용이 있죠. 그 철도원을 저는 굉장히 그래서 이거 한 두 번인가 세 번 봤는데 철도원의 영화 음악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 술 먹으면 이 Self Portrait라는 곡을 반복해서 좀 많이 들었는데 저에게는 뭐 상당히 친숙한 음악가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그 엔니오 모리코네라는 느낌도 많이 받았었고요. 아, 근데 그 돌아가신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 이거 정말 뭐 고인의 명복을 빌고 참 뭐 알게 모르는 사이에 훌륭한 분들이 이제 많이 돌아가시는 그런 또, 어, 좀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 영화는 어, 처음엔 조금 인내심을 갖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 뭐 이게 솔직히 이제 어린애들이 나오고 이러니까 저는 이게 이제 예고편에서는 왠지 좀 귀신 뭐 이런 게 나올 것 같고 뭐 사이코패스가 나올 것 같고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 몰아갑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 웬일로 고레다 히로카즈가 이 뭐 스릴러물을 만들었나? 평소의 분위기하고 맞지 않게 이걸 좀 긴가민가 하면서 예고편을 보고 이제 그냥 봤는데 어, 역시 이제 그런 뭐 스릴러 <laughs> 같은 건 아니고 좀, 어, 전체를 다 보고 나면 약간 마음이 아픈 그런 영화입니다. 내용을 이해하기가 처음에는 좀 쉽지 않더라고요. 약간 퍼즐 맞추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아, 그래서 저는 이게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인데, 아, 그래서, 어, 다른 분들에게도 이런 영화를 좀 추천하면서 우리가 뭐 이 자본주의에서 살아간다는 게 뭐 돈만 많으면 버스, 벼슬인가, 돈 많으면 나는 뭐 문화생활도 전혀 하지 않고 영화도 안 보고 음악도 안 듣고 돈만 벌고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 제가 오늘 이제 어떤 인도의 그 철학자 영상을 우연치 않게 이게 링크가 돼서 뜨더라고요. 알고리즘으로. 왜 떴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어, 거기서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인간의 뭐 성욕이라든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질문을 학생들이 하니까, 아, 아, 물론 그거 당연한 거다. 인간이 어떤 그런 본능적인 욕구를 어떤 방식으로 자기가 그걸 사용하든지 그거는 뭐 죄책감을 느낄 문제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풀으면서 얘기하는데, 이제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니까 인간이 아닌 다른 동물들도 오로지 사, 생존하는 거, 그 섹스하는 거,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오, 오로지 골똘하고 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인간이나 다른 동물이나 전혀 다를 바가 없다 이거죠.
그런데 인간이 조금 다른 차이가 있다면 어, 거기에만 매달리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이 어떤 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차이점을 두면서 그거, 거, 그게 물론 자연스럽고 중요한 건데 그게 몰빵할 거냐 한마디로. 이제 그런 이제 뭐 쉽게 말을 제 수준에서 좀 풀이하자면, 그래 그거 뭐 당연한 거고 당연한 욕구고 충동이긴 한데 그게 그렇게 몰, 네 그 모든 걸 다 몰빵해서 할 만큼 그게 그런, 그런 가치가 있느냐. 인간이 그냥 거기 수준에서 머무르는 것이 인간이냐. 이제 이런 것을 조금 어떤 좀 체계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그쪽으로 좀 흘렀는데, 어, 좀 의미가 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뭐 저하고는 사실 직접적인 관심이 있는 문제는 아니었는데, 어, 어떤 그 뭐, 뭐 좀 간단한 스포일러를 얘기하자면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어, 정말 그 어떤 시각으로 바-, 얘네들을 바라봐야 될 것인가. 아, 그런 문제를 좀 제기한 좀 의미가 깊은 영화 같았습니다. 아, 그래서 영화는, 어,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어, 제가 항상 서두에, 어, 유튜브는 수익 창출과 정보의 공유, 이런 좋은 작품이 있으면 뭐 혼자 볼 것이 아니라, 어, 좋은 분들의, 좀 많은 분들이 좀 볼 수 있게 추천을 드리고, 어, 뭐 이런, 이런, 이럴 좀, 이런 좋은, 어, 정보의 공유를 하는 것이 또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어, 그런 목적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사실, 어, 저는 이 영화를 보고도 이제 좀 뭔가 좀 여운이 남았지만, 어, 이게 류, 류이치 사카모토가 돌아가셨다는 거, 요게 좀 충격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엔니오 모리코네라는 음악가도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사망하셨고, <clears throat> 류이치 사카모토도 이제 금년에 사망하셨고, 어, 이게 이제 좀 뭐 나이가 들어가니까, 어, 내가 아주 아, 어렸을 때부터 듣고 항상 가깝게 그 접했던 그 음악을 만든 그 음악가들이 이제 연로해서 돌아가시거나 뭐 이런 소식을 들으니까 이제 아, 이제 나도 나이가 먹어가는구나, 뭐 이런 걸 또 실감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얼마 전에 그 해리슨 포드의 인디아나 존스 최신편이 이제 넷플릭스에 떴더라고요. 넷플릭스인지 디즈니 플러스인지 이제 거기서 떴는데, 소-, 저는 솔직히 이제 그 영화가, 아, 저 이제 연세도 드셨는데 과연 영화를 찍을 수 있을까? 괜히 그 전에 있던, 어, 재밌던 그 이미지를 조금, 아유, 이제 나 연세가 드셔가지고 어떻게 영화를 찍나 이런 생각이 이제 극장에서는 안 봤는데, 어, 그걸 그 오티티를 통해서 조금 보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 컴퓨터 그래픽도 거의 완벽하고, 그 해리슨 포드는 뭐 제가 초등학교 이럴 때 한참 이제 팔팔하고 젊은 나이에 인디아나 존스로 나왔던 배우죠. 뭐 저한테는 약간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아주 젊고 건장한 뭐 삼촌? 청년의 어떤 모습, 어, 그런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포스터가 아직까지도 길거리에 이렇게 붙어 있던 게 생각이 나고, 아, 이제 그분도 이제 뭐 거의 이제 <laughs> 할아버지가 되셔가지고, 어, 뭐 어떻게 보면 아버지 뻘이죠. 아버지, 작은 아버지 뻘 정도 되죠. 삼, 근데 왠지 이제 나는 약간 삼촌 같은 느낌? 어렸을 때 그 약간 이제 삼촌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았죠. 어, 그 인디아나 존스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재밌게 봤었고, 그리고 이제 그 연세가 드셨어도 그렇게 영화 활동을 하고 하는 걸 보면, 어, 굉장히 좀 그런 건 좀 좋은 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오늘 왠지 참 여운이 많이 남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이제 그 소식, 류이치 사카모토가 이제 사망했다는 소식과, 아, 영화 괴물, 요거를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